네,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걸 알려드리려고 하면 윈도우 이제 포맷 방법이라고 이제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윈도우 포맷하는 방법 아주 간단히 솔직히 십 초면 가능합니다. 십 초 컷. 네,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십 초, 저는 이제 십 초 컷을 못 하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포, 이제 포맷하는 거면 이제 포맷이면 이제 윈도우 유에스비를 꽂고 윈도우 유에스비를 꽂고 해야 돼요. 유에스비가 있어야 이, 있어야지만 이제 하는데, 이 제가 알려준 방법은 없어도 됩니다. 없어도 돼요. 어떤 방식이냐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포맷하는 이유가 있죠. 포맷하는 이유. 뭐 첫 번째로 뭐 이제 컴퓨터가, 컴퓨터가 뭐 느려지거나 반복적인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뭐 두 번째로는 뭐 이제 컴퓨터를 싹 밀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죠. 컴퓨터를 싹 밀어버리고 싶을 때, 싶을 때. 그리고 삼 번 뭐 이제 친구, 친구 컴퓨터를 뭐 어떻게 뭐 엿먹이고 싶을 때, 뭐 하여튼 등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신기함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포맷 방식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거냐면 개인 파일을 유지하고 하는 방법, 이제, 이제 하고 윈도우만 재설치만 재설치, 이제 윈도우 텐만 재설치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다 날리고 윈도우만 재설치가 있고, 세 번째가 어떤 게 있냐면 포맷, 이제 다 그 개인 파일은 유지하고 윈도우 앱만 다 지우기, 네, 다 앱만 다 초기화시키는 게 있습니다. 뭐 이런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시작해드리면 이제 시작 파일, 시작 버튼을 누르고 여기 설정이라고 치거나 제어판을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뜹니다. 이 설정에 들어갔을 때 이제 업데이트 및 보안이라는 창이 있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및 보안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복구라고 들어가면 이 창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여기서 피씨 초기화 버튼 시작을 누르시면 되고요. 개인 파일을 유지하고 윈도우 앱만 초기화하실 거면 여기 추가 복구 옵션이 요번에 그 천팔백구 버전부터 가능한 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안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얘를 누르면 새로 이렇게 창이 하나 뜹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을 누르시면 네, 뭐 이십 분씩 걸린다 하고 이제 다음 누르고 준비 중 하는데 저는 안 할 거기 때문에 이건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포맷 방식, 이 피씨를 초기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시작을 누르면 두 가지를 고를 수 있어요. 내 파일을 유지할 거냐, 아니면 모든 항목을 제거할 거냐 라고 고르면 이제 뭐 모든 항목 내 파일 유지 이렇게 누르면 준비 중이 뜹니다. 좀 오래 걸리지 않는데 좀 준비하는데 오래 걸려요.
네, 이제 좀 걸렸는데 이제 이 앱이 제거됩니다 라고 알려줍니다. 이제 뭐 쓰리디 마크 데모라든지 뭐 어도비 뭐 이런 식으로 다 제거, 제거가 되고, 여기서 준비할 완료라고 적혀 있고, 이제 앱, 정, 앱과 프로그램 모두 제거, 설정 기본값으로 변경, 개인 파일은 제거하지 않고 윈도우 다시 설치 라고 적혀 있고, 다시 설정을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안 할 거기 때문에 취소를 누르고 시작 누르고 이제 개인 항목 제거를 들어가시면 똑같이 뜹니다. 근데 좀 달라요. 이제 피씨에 저는 이제 C 드라이브와 D, D 드라이브, E 드라이브 세 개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어떤 이제 드라이브만 그 전체 파일을 제거할 건지, 뭐 여기 목록을 보시면 D랑 E가 있다라고 써 있죠. 그럼 C가 이제 윈도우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C만 할 거면 이거, C, D, E를 다 할 거면 이거를 클릭하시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를 클릭하면 아까처럼 이제 내 파일만 제거, 파일 제거 및 드라이브 정리가 있어요. 내 파일만 제거하면 그냥 손쉽게 그냥 파일만 지, 지우기 때문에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덜 안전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 이제 복원 프로그램 같은 걸 사용했을 때 이 안에 있던 피씨에 있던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거 및 파일 드라이브 이제 드라이브 정리를 누르면 이 제로 필이라는 이제 드라이브 메모리를 다 제로로 채웠기 때문에 복구하기 엄청 어렵습니다. 뭐 할 수 없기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몇 시간씩 걸릴 수 있어요. 용량이 크면 다 제로로 채워야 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내 파일만 제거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제 똑같이 아까처럼 어떤 어떤 앱이 제거됩니다 라고 설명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시 설정을 또 누르시면, 여기 다시 설정을 누르시면 이제 제, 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거 하시고 이제 기다리시면 피씨 초기화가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피씨 초기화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거나 이제 피씨 초기화 하실 분, 이제 윈도우 뭐 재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